안녕하세요. 즐거운 뜨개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예쁘고 사랑스러운 꿈꾸는 토끼 security blanket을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꿈꾸는 토끼와 베이비 블랭킷을 함께 떠서 연결하는 깜찍한 베이비 블랭킷인데요. 애착 인형 뜨는 방법을 먼저 배우신 후에 원하시는 디자인의 blanket을 떠서 연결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여기 보시는 토끼 인형은 1번 영상에서 먼저 배워보았는데요. 아직 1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링크를 따라가셔서 이 1번 영상을 먼저 보셔서 이 토끼 뜨는 방법을 배우신 후에 계속해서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소개해드리는 blanket은 granny square blanket인데요. 여기 있는 오른쪽 두 개의 blanket은 모티브 9개를 연결해서 떠본 베이비 blanket입니다. 이렇게 모티브를 연결해서 뜨실 수도 있고요. 또는 여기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일반 granny square blanket을 granny square 패턴으로 쭉 원하시는 크기까지 떠서 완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모티브 blanket은 예전에 저와 함께 떠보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 영상을 보시고 따라서 뜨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sunburst 모티브 9개를 연결해서 떠본 blanket인데요. 크기는 35cm가 됩니다. 이렇게 모티브 9개를 연결하시면 35cm 정도의 blanket을 뜨실 수 있는데, 만약에 유모차를 푹 덮는 크기를 원하신다면 모티브를 4개씩 연결하셔도 되고요. 그럴 경우에는 모티브 16개를 연결해서 뜨시면 됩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는 먼저 모티브 뜨는 방법을 배울 거고, 두 번째 영상에서는 모티브 연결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따라가셔서 요 베이비 블랭킷 뜨는 방법을 배우셔서 blanket을 완성하신 후에 토끼 인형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이번 영상에서 배워볼 디자인은 여기 보이는 심플한 디자인의 granny square blanket인데요. 아주 심플한 패턴으로 원하는 크기까지 빠르게 뜨실 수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요 granny square blanket은 넓이 38cm로 떠 보았는데요. 저의 경우는 일반 granny square 패턴으로 13단까지 쭉 떠준 후에 마지막 14단에서 이렇게 짧은뜨기와 피코뜨기로 엣징 작업을 해주었습니다. 이 패턴은 배우기도 아주 간단하고 각자 원하시는 크기까지 동일한 패턴으로 쭉 떠가시면 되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완성하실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그럼 지금 이 시간에는 여기 보이는 granny square 패턴의 blanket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슬 5코를 떠주세요. 이어서 첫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셔서 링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사슬 5개로 링을 만들었는데요. 이어서 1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슬 5코. 이번에는 링 안에 한길 긴뜨기를 3코 떠주세요. 한길 긴뜨기를 3코 뜨신 후에 이어서 사슬을 2코 떠주세요. 이어서 한길 긴뜨기 3코, 이어서 사슬 2코, 한길 긴뜨기 3코, 사슬 2코, 마지막으로 링 안에 한길 긴뜨기 2코를 떠주세요. 한길 긴뜨기 2코를 떠주신 후에 이어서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 이렇게 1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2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빼뜨기 한 코로 사슬 공간으로 이동해 주세요. 자리를 이동해 주신 후에 사슬 5코를 떠주세요. 이어서 같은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3코, 사슬 한 코, 이번에는 여기 보이는 다음 사슬 2코 공간에 한길 긴뜨기 3코, 이어서 사슬 2코, 같은 공간에 한길 긴뜨기 3코.
사슬 한 코, 이번에도 여기 보이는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3코, 사슬 2코, 같은 공간에 한길 긴뜨기 3코, 사슬 한 코, 다음 공간에 한길 긴뜨기 3코, 사슬 2코, 한길 긴뜨기 3코, 사슬 한 코. 이제 처음 사슬 5코를 떴던 공간에 한길 긴뜨기 2코를 떠주세요. 이번에는 5개의 사슬 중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 2단이 완성되었습니다. 3단을 시작하기 위해서 먼저 빼뜨기 한 코로 자리를 이동해 주세요. 이제 사슬 5코, 이어서 같은 공간에 한길 긴뜨기 3코, 사슬 한 코, 다음 사슬 공간에 한길 긴뜨기 3코, 이렇게 계속해서 한길 긴뜨기 3코 그룹을 떠주겠습니다. 사슬 한 코, 이번에는 코너가 되겠죠? 코너에는 한길 긴뜨기 3코, 사슬 2코, 같은 공간에 한길 긴뜨기 3코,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코너에는 한길긴뜨기 3코를 2그룹 떠주시고 사슬 한 코, 여기 보이는 사슬 공간에 한길긴뜨기 3코, 사슬 한 코, 그리고 또다시 코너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한길긴뜨기 3코 그룹을 쭉 떠서 돌아와 주세요. 마지막 한길긴뜨기 3코 뜨신 후에 사슬 한 코, 이제 처음 사슬 5코 떴던 공간에 한길 긴뜨기 2코, 그리고 사슬 5개 중 세 번째 사슬에 빼뜨기로 연결.
3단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래니 스퀘어의 모양이 잘 잡혀가고 있죠? 이제 4단부터 반복되는 패턴을 배우겠는데요. 3단에서 떴던 방법과 동일하게 뜨시면 됩니다. 먼저 빼뜨기 한 코로 자리 이동해 주시고요. 코너 공간에 사슬 5코로 시작해 주세요. 이어서 같은 코너 공간에 한길 긴뜨기 3코, 한길 긴뜨기 3코 그룹을 뜨신 후엔 사슬 한 코 떠주시고요. 이렇게 사슬 한 코 공간에는 한길 긴뜨기 3코 그룹을 떠주세요. 이렇게 사슬 공간마다 한길 긴뜨기 3코 그룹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고요. 그룹 뒤에는 사슬 한 코, 또다시 다음 공간에 한길 긴뜨기 3코, 3코 떠주신 후에 사슬 한 코, 그리고 이번에는 코너 공간이죠. 코너 공간에는 한길 긴뜨기 3코 그룹을 두 번 떠주겠습니다. 첫 번째 그룹을 뜨신 후에 사슬 2코, 이어서 같은 공간에 한길 긴뜨기 3코, 이렇게 해서 동일한 패턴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슬 공간마다 한길 긴뜨기 3코 그룹을 떠주시고 그룹과 그룹 사이에는 사슬 한 코, 그리고 코너에는 한길 긴뜨기 3코, 사슬 2코, 한길 긴뜨기 3코를 떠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원하는 크기까지 쭉 떠서 돌아와 주세요. 네, 저는 이렇게 그래니 스퀘어 패턴으로 모두 13단까지 떠왔고요. 현재 14단을 뜨고 있습니다. 14단은 짧은뜨기와 피코뜨기로 뜨고 있습니다. 코마다 짧은뜨기를 떠주고요. 코너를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너에는 짧은뜨기 2코, 그리고 사슬 3코, 마지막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 방금 뜬 코는 피코뜨기입니다. 이어서 같은 공간에 짧은뜨기 2코. 이렇게 코너에는 짧은뜨기 2코와 피코뜨기 그리고 짧은뜨기 2코를 떠주겠습니다. 계속해서 짧은뜨기로 떠주겠는데요. 다음 그룹에도 코마다 짧은뜨기 한 코씩 떠주시고요. 사슬 공간에 역시 짧은뜨기 한 코 떠주시고요. 그 다음 그룹에도 짧은뜨기로 계속해서 떠주세요.
이번 사슬 공간에는 짧은뜨기 한 코를 뜨신 후에 피코뜨기를 한번 떠주겠습니다. 사슬 3코, 짧은뜨기에 빼뜨기로 연결. 이렇게 두 가닥에 모두 코바늘 넣고 빼뜨기를 떠주세요. 이어서 다음 그룹도 짧은뜨기, 다음 공간에도 짧은뜨기, 계속해서 코마다 짧은뜨기를 떠주겠습니다. 이번 공간에는 짧은뜨기 한 코를 뜨신 후에 또다시 피코뜨기를 떠주겠습니다. 네, 그럼 이런 식으로요. 저는 그룹과 그룹 사이에 짧은뜨기를 떠주면서 그룹 두 개마다 피코뜨기를 한 번씩 병행해서 떠주겠습니다. 피코뜨기의 간격은 여러분들께서 취향껏 조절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렇게 두 그룹에 한 번씩 피코뜨기 떠주고 코너에 한 번씩 떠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다 떠서 돌아오겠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블랭킷을 완성했습니다. 저의 블랭킷의 크기는 38cm, 38cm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각자 필요하신 크기로, 원하시는 크기로 완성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 블랭킷을 토끼 인형과 함께 연결을 해줄 건데요. 연결 방법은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가장 심플한 거는 이렇게 중심에 토끼를 꿰매어 주는 건데요. 머리 부분에 있는 꼬리실을 이용해서 블랭킷의 중심에 이렇게 꿰매어 주시면 됩니다. 돗바늘로 꿰매어 주시면 되고요. 또 많이들 사용하시는 디자인은 토끼 인형을 블랭킷의 한쪽 모서리로 가져가서 블랭킷의 끄트머리를 얼굴로 약간 올려준 후에 이렇게 토끼 팔로 감싸주면서 꿰매어 주는 방법인데요. 이 디자인도 아주 사랑스럽고 예쁜 디자인입니다. 네, 이 경우에는 역시 꼬리실을 이용해서 여기 블랭킷의 모서리와 연결을 해주신 후에 토끼의 손의 끝을 이렇게 살짝 꿰매어 주시면 되는데요. 네, 이런 방법으로 연결하셔도 아주 예쁘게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저처럼 그래니스퀘어 블랭킷을 뜨신 분들은 이 블랭킷을 사용하셔서 중심이나 모서리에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또 제가 영상 시작 부분에 소개해 드렸던 요 모티브를 연결한 베이비 블랑킷의 경우는 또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도 중심에 이렇게 꿰매어서 토끼를 연결해 주셔도 되고요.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모서리를 살짝 위로 해서 이렇게 토끼 인형을 팔로 감싸면서 꿰매어 주셔도 아주 예쁘게 완성됩니다. 네, 이제 돗바늘을 가지고 블랭킷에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 방법은 동일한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블랭킷의 중심에 연결하셔도 되고 한쪽 모서리에 연결하셔도 됩니다. 저희는 그러면 오늘 함께 떠본 베이비 블랭킷에 토끼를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에 꼬리실을 남겨주시면 그 꼬리실을 이용해서 연결하실 수 있고요. 아니면 토끼와 동일한 실을 꺼내셔서 연결하셔도 됩니다. 이제 아기들이 블랭킷을 손끝만 연결을 하면은 블랭킷이 따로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먼저 토끼 인형을 블랭킷에 연결해주고 그리고 손끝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끄트머리가 살짝 올라오는 디자인이 예쁘기 때문에 얼마만큼 올라올 건지 이렇게 체크해 보시고 이렇게 먼저 손을 모았을 때 예쁜 만큼 이렇게 블랭킷 끄트머리를 얼마만큼 나올 건지 정해 주시고 이 블랭킷을 토끼 머리 아랫부분에 이렇게 연결해 주도록 하겠어요. 저는 꼬리실이 남은 게 있기 때문에 바로 이 꼬리실을 이용해서 요만큼 블랭킷이 나오도록 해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블랭킷에 먼저 연결해 준 후에 그 다음에 팔 끝도 살짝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작품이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는 블랭킷의 한쪽 모서리에 이렇게 인형을 연결해 주었습니다. 중심에 연결하셔도 아주 예쁘고 깜찍하게 완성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작품을 완성하시면 될 듯 합니다. 네, 뒷면은 이렇게 인형이 있는 상태로 이렇게 마무리가 깔끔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자유롭게 여러가지 디자인의 블랭킷으로 이렇게 토끼 인형과 연결해서 작품을 완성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